20년을 달려왔는데 이제서야 나를 생각합니다. 20해가 지났습니다. 매일 아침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 출근하고 회의하고 야근하고 다시 퇴근하는 그 긴 사이클 속에서 나름대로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문득 어느 날 거울 속에 내가 낯설었습니다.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이었나? 이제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걸 해봐도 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가슴 깊이 올라왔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죠. 가슴이 뛰는 그 꿈보다 더 큰 게 하나 있었습니다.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. 나는 왜 실패가 두려운가? 20년을 한 회사에서 버텼습니다. 불안정한 시기에도 안정적인 직장을 지켰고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일했습니다. 그래서인지 새로운 도전을 생각하면 이 모든 걸 무너뜨리는 건 아닐까 하는 공포가 엄습하죠. 그럴 때마다 떠오르는 문장이 있습니다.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다. 처음엔 그냥 멋있는 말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이 말이 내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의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처럼 느껴집니다. 나의 열정은 아직 살아있다. 사실 나도 알고 있습니다. 내가 꿈꾸는 일에 대해 생각할 때 눈빛이 달라지고 밤잠을 설칠 정도로 가슴이 뜁니다. 그런데도 망하면 어쩌지? 다시 못 돌아오면? 같은 생각이 꿈을 한 발자국씩 밀어냅니다. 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이만큼 망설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간절하고 진심이라는 뜻 아닐까요? 실패는 목적지가 아니다. 과정일 뿐이다. 요즘 가장 와닿았던 이야기가 있습니다. 배우 정우성 씨가 어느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실패는 항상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. 그 실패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이다. 이처럼 실패는 무언가를 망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 진짜 나답게 만들어주는 경험입니다. 이제 나를 믿어보려고 합니다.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겁이 납니다. 이 글을 쓰는 지금도 망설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이제 나 자신을 한번 믿어보려 합니다. 지금껏 많은 걸 감내해왔고 누구보다 성실했고 무엇보다 아직 열정이 살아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. 당신도 혹시 저처럼 두렵나요? 혹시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도 새로운 도전 앞에서 머뭇거리고 있다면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괜찮아요. 실패해도 됩니다. 열정을 잃지 않는 한 우리는 언젠가 반드시 도착합니다.